영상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외워야 되는 모의고사 열여섯 번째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은? 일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. 비타민 D입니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침상 목욕 시 대상자의 얼굴을 닦는 순서로 옳은 것은? 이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. 눈, 코, 뺨, 입 주위, 이마, 귀, 목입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관로에 걸리면 뇌순환 장애로 인해 수면 각성 리듬이 깨져 수면 장애가 자주 나타난다. 관로 안에 알맞은 것은? 삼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혈관성 치매입니다. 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표피가 파괴되고 표피 아래에 좀 더 민감한 전피까지 손상되었을 때 화상의 수준은? 사 번 문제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이 도 화상이다. 그죠? 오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경련과 의식장애를 일으키는 발작 증상이 되풀이되며 나타나는 질환은?
오 번 문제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. 뇌전증입니다. 육 번 문제입니다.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임종 적응 단계는 제삼의 길을 선택한다. 우리 아이가 시집 갈 때까지만 살게 해주세요 등으로 말한다. 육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. 타협입니다. 칠 번 문제입니다. 다음과 같이 의사소통을 해야 하는 대상자의 장애는 소음이 있는 곳을 피한다. 알아듣고 이해가 된 경우에는 예, 아니요 등으로 짧게 대답한다. 칠 번 문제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언어장애입니다. 팔 번 문제입니다. 다음 복지용구 중에서 구입이 가능한 품목은 팔 번 문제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이동변기입니다. 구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가 연하 능력이 없고 의식장애가 있을 때 비위관을 통하여 제공하는 식이는 구 번 문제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. 경관유동식입니다.
십 번 문제입니다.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은 인지장애, 초조, 지각장애, 편집망상, 정서불안정, 시간, 장소, 사람에 대한 지남력 장애, 수시간이나 수일에 걸쳐 호전과 악화가 반복됨. 십 번 문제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섬망이다. 그죠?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백팔십사 페이지입니다. 네. 아, 우리 선생님들 열 문제 푸신다고 고생하셨고요. 공부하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던 선생님들은 구독 안 하신 우리 선생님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